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3절 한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산상수훈의 첫 시작은 행복한 사람, 곧 복된 사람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행복한 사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받은 사람은 마음이 가난한 사람, 애통하는 사람, 온유한 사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긍휼히 여기는 사람, 마음이 청결한 사람, 화평하게 하는 사람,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사람, 이 사람들을 향하여 행복한 사람이다 또는 복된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세상 외적인 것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그들에게 천국이 소유되었기 때문입니다. 천국을 가지고 있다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행복한 사람이고, 천국에 있다면 어떠한 가운데에서도 복받은 사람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생각해야 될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믿는 첫 시작점, 곧 출발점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가 행복하고 내가 복받는 사람이 된다는 것인데, 그것은 첫 시작점에 불과한 겁니다. 바울은 그 출발선에서 떠난 사람을 세 가지로 비유를 합니다. 디모데후서 2장 4절부터 6절에 보시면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군인으로서, 운동선수로서, 그리고 농부로 비교합니다. 모두 다 과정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행복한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정확하게는 어떤 존재로 이 땅의 삶을 살아야 하는가, 그것을 말씀하는데 오늘 본문 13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행복한 사람으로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소금입니다. 복받은 사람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세상의 소금입니다. 세상의 소금이다라는 이 말은 세상을 위한 소금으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세상을 위한 소금으로서 그리스도인은 맛을 내야 됩니다. 소금으로 맛을 좋게 한다든지, 소금으로 썩는 것을 막는다든지, 소금으로서의 그 역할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소금으로서 그 맛을 잃으면 세상은 맛나는 세상이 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세상은 점점 더 썩어져 갑니다. 여기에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세상은 정치인들에 의해서 살기 좋은 곳으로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은 정치인들에 의해서 정의와 공의가 하수처럼 흐르는 새로운 곳으로 새로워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은 분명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을 위한 소금이니 그 맛을 내야 된다. 당연히 정치인을 잘 뽑아야 됩니다. 좋은 대통령을 뽑아야 되고 좋은 국회의원을 뽑아야 됩니다. 그들이 과연 하나님의 말씀에 맞는 비전들 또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보내신 그 생각으로 또는 하나님의 뜻에 합한 그 정책을 가지고 있는가, 여러분 그 부분을 잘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그렇다고 정치인을 통해서 세상이 살기 좋은 곳으로 변한다, 성경은 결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예수님은 단호합니다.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을 통해서 세상은 살기 좋은 곳으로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성도를 통해서 세상은 잘 만나는 곳으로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위한 소금으로서의 그 맛을 잃을 수 있습니다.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그 맛을 잃게 되면 다시금 그 맛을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 쓸데없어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입니다. 여기에 오늘 하늘문의 핵심이 있습니다. 지난 주일날 소개해드렸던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쓰신 새로운 소금이라는 짧은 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소금은 좋은 것이다. 그러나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그 짠맛을 회복하겠느냐? 주님의 질문에 대한 답변은 간단합니다. 회복할 수 없습니다. 소금 광산으로 가야 합니다. 새로운 소금을 파내야 됩니다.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금이라는 맛을 잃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 안에 선물로 주신 소금의 역할을 못하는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에 맛을 내는 것이 아니라 방해가 되는 훼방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안에 소금의 맛을 잃으면 그 소금의 맛은 다시 회복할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힘으로 세상을 맛을 낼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능력으로 세상을 썩어가지 않는 부패를 막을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전혀 없습니다. 그러기에 소금을 파내야 새로운 소금을 얻어야만 하는 겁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의 통찰력이 여기에 있습니다. 새로운 소금을 얻기 위해서는 소금 광산으로 가야 합니다. 그 소금 광산에서 세상의 맛을 낼 수 있는 새로운 소금을 우리가 얻어야 되는 겁니다. 그 소금 광산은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늘 문이 소중한 이유입니다. 오늘 필요한 오늘의 소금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소금이라는 것은 쓰면 없어집니다. 세상을 위한 소금으로 여러분은 이미 여러분의 세상의 맛을 내는 그것을 이미 다 써버렸습니다. 어제 소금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미 어제 그 맛을 다 내었던 겁니다. 그러면 오늘 필요한, 오늘 세상 가운데서 맛을 낼 수 있는 오늘의 소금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세상에 썩지 않도록 그 부패를 막을 수 있는 소금이, 새로운 소금이 오늘 이 시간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소금을 얻기 위해서 소금 광산으로 가야 되는데 그것이 하늘문 시간이고 그것 때문에 이 시간까지 감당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하나님은 날마다 매일마다 그들에게 하늘문을 여시고 만나를 주셨습니다. 네, 만나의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유효기간이 있다는 겁니다. 출애굽기 16장 20절에 보시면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했다. 오늘 세상을 위한 소금을 하나님은 시간을 통해서 공급받지 않는다면 저와 여러분은 맛을 잃어버린 소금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버려져 세상 사람들에게 밝히는 맛을 잃은 소금이 됩니다. 날마다 소금 광산이신 예수님께 나아가 하늘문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께 나아가 오늘 필요한 새로운 소금을 오늘 얻어야만 되는 겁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하나님, 세상을 위한 새로운 소금을 날마다 예수님께 공급받기를 원합니다. 하늘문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의 은혜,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긍휼, 예수님의 기쁨, 예수님의 행복, 예수님의 능력, 하나님, 그것을 오늘 필요한 만큼 오늘 우리에게 부어주세요. 그러므로 세상을 살맛나는 곳으로 그 맛을 내는 세상을 위한 소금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복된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가족들 가운데에 충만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세상을 위한 소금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의 안에 있는 힘과 능력으로는 세상을 위한 소금, 세상의 맛을 낼 수도 없고 세상이 썩어가는 것을 막을 수 없음을 고백을 합니다. 그러기에 새로운 광산, 소금 광산이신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예수님, 새로운 소금을, 오늘 필요한 소금을 우리 가운데에 풍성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있는 그곳에 예수의 맛을 낼 수 있는 하나님, 그러한 소금, 예수님의 소금이 되는 귀한 하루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은 이 시간을 통해서 한 예수님의 기쁨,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긍휼, 예수님의 행복, 예수님의 능력을 이 시간 풍성하게 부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필요한 새로운 소금을 예수님께서 허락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기쁨과 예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능력을 이 시간 풍성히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욕심도 없이 어두운 세상 비추어 온전히 남을 위해 살듯이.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낮엔 해처럼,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욕심도 없이 어두운 세상 비추어 온전히 남을 위해 살듯이. 나의 일생에 나의 일생에 꿈이 있다면 이 땅에 빛과 소금 되어 가난한 영혼, 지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고픈데 나의 욕심이 나의 못난 자아가 언제나 커다란 침대어 나를 짓눌러 마음을 곤고케 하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남을 위하여 당신들의 온몸을 온전히 버리셨던 것처럼
주의 사랑은 베푸는 사랑,
주의 사랑을 베푸는 사랑, 값없이 거저주는 사랑, 그러나 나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 더욱 좋아하리. 나의 입술은 주님 닮은 듯하나 내 맘은 아직도 주하여 받을 사랑만 계수하고 있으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나의 일생에,
나의 일생에 꿈이 있다면 이 땅에 빛과 소금 되어
지친 영혼을,
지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고
나의 욕심이,
나의 욕심이 나의 못난 자랑 언제나 커다란 침대어
나를 짓눌러,
나를 짓눌러 마음을 곤고케 하리 예수여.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주님 그렇습니다. 나의 눈물을 넘어 이 땅의 눈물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맡겨진 이 사람의 눈물을 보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주님, 나 자신만을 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내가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